Go Mr. Park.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미스터박입니다. 저는 지금 소백산을 등산하기 위해서 여기 희방사 매표소에 도착해 있습니다. 국내 3대 철쭉 명소가 이제 지리산 바래봉이 있고 황매산이 있고 여기 소백산이 유명한데 거의 올해 마지막 그 철쭉 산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희방사 매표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연화봉을 찍고 비로봉을 돌아가지고 저 삼가야영장 쪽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등산 코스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오늘 산행 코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희방사 매표소에서 출발하여 20분 거리에 있는 높이 28m의 수직 암벽을 타고 떨어지는 소백산 제1의 폭포인 희방폭포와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한 희방사를 지나 연화봉에 이릅니다. 이곳에서 소백산의 주 능선과 제1연화봉까지 이어진 철쭉 군락지를 감상하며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에 도착합니다. 비로봉에서 지나온 능선을 조망하며 잠시 휴식한 후에 오늘의 날머리인 삼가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총 산행시간은 14km에 7시간 정도 소요되었고 희방사 코스는 문화재 보존 구간이라 입장료 2,000원이 발생하지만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일찍 오시면 매표소 바로 아래 주차가 가능하지만 늦게 오셔서 2주 차량에 주차를 하시면 30분 이상을 걸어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말미에 영주 맛집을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먹어보니 정말 맛있었는데 이 코스로 산행하시는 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전에 희방사를 지나서 한 200m 정도 올라왔습니다. 희방사 매표소에서 연화봉까지가 약 2.8km, 뭐 1시간 반에서 더 천천히 진행하시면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이 희방사 코스는 연화봉 올라가는 이 구간이 조금 가파릅니다. 일명 깔딱고개라고 하죠. 그래서 초반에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만 페이스 조절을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연화봉에서 비로봉 능선 타고 갔다가 그 이후로는 뭐 어느 쪽으로 하산하셔도 이제 하산길이니까 그렇게 힘든 코스가 없습니다. 아, 네, 저기 건너편에 이제 연화봉, 제2연화봉 대피소가 보이고요. 그 옆에 우뚝 솟은 강우 레이더 기지도 보입니다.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연화봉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이제 연화봉까지 500m 남았습니다. 요 구간부터 이렇게 벌써 철쭉이 군데군데 핀 게 보입니다. 저 아래쪽에서도 가끔씩 볼 수는 있었는데 아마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더 철쭉이 만개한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드디어 연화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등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보면요, 저 능선 쪽에 요 바로 아래는 소백산 천문대고요. 왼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서 보면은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곳이 제2연화봉 대피소랑 바로 옆에 강우 레이더 관측소입니다. 이렇게 지금 철쭉들이 한참 이제 막 개화를 하고 있죠. 여기 연화봉 근처가 철쭉 군락지인데 생각보다는 지금 이렇게 많이 피진 않았습니다.
여기 이제 연화봉에서 비로봉까지는 4.3km니까 2시간 정도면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이 나무는 밑둥치에서부터 줄기가, 큰 줄기가 몇 갈래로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와, 부피가 상당해졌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것은 제2연화봉 대피소이고 왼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이제 마지막 종착지인 소백산의 비로봉이 보입니다.
여기 천동 삼거리에서 비로봉까지는 이제 600m 남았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비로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한번 능선의 view를 보시죠. 저기 건너편에 우뚝 솟은 건물이 제2 연화봉 대피소 그 강우 레이더 관측소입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조금만 이제 돌려서 보시면은 소백산 천문대가 보이고요. 천문대에서 다시 왼쪽으로 조금만 더 높은 봉우리를 보면은 저기가 연화봉입니다. 연화봉에서 이렇게 능선을 타고 저희가 제1연화봉을 거쳐서 지금 현재 비로봉에 와 있습니다.
하산길에도 이렇게 군데군데 철쭉이 아주 이쁘게 펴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중까지 활짝 필 것 같아요.
희방사에 주차하신 분들은 콜택시 비용 3만원에 차량 회수가 가능합니다. 영주 맛집을 검색해서 풍기역 앞에 있는 한결청국장 전문이란 식당을 찾아갔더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수요일은 오후 2시까지만 단축 영업을 하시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그 옆집에 있는 역전 한우 숯불 식당을 들어갔는데 반찬도 정갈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기 시키면 청국장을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영주에서 식사하실 분들은 두 곳 중에서 아무 식당에서나 식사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